안녕하세요, Pete입니다. 오랜만에 남포동에 나왔습니다. 가족들과 부평 깡통시장 구경하고요. 누나가 치킨이 먹고 싶다고 해서 치킨집을 찾아봅니다. 치킨집 세 군데가 모여 있고요. 그 중에 가게 이름이 독특한 곳이 보여 들어가 봅니다. 오후 다섯 시쯤이라 저희가 첫 손님인 것 같습니다. 가게 일 층 내부는 아담하고요. 이 층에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인기 메뉴 땡초 간장치킨과 의성 마늘 간장 치킨 반반하고요. 감자튀김과 치즈볼 주문했습니다.
세 개나 나와?
오, 인당 하나씩 나오네요. <laughs> 네.
그러게. 하나씩 다 나오네.
네.
오, 오, 멋있네.
우와.
맛있게 생겼네.
와, 이게 그릇이 엄청 크, 크, 크네요, 생각보다.
아, 그러면은 이쪽이 땡초 간장이고 이쪽이 그냥 의성 마늘.
아, 네. 이야.
음.
아,
음. 야, 이 색깔 진짜 좋네요.
이, 이 집 닭, 이 음식이 다른 닭집에 있는 거하고 틀리네.
음. 오, 일단 치킨 비주얼이 대박입니다.
안나.
안,
닭다리.
아니, 나 전 닭다리 안 주셔도 되는데.
난 닭다리를 안 먹는데요.
잠깐만, 이, 이게,
이게 여기 있었으니까 땡초겠지. 간, 아니, 의성 마늘 간장.
음, 어머니 드신 건 간장, 의성 마늘 간장.
예, 의성마늘
네, 의성 마늘 간장. 그 다음에 저희 누나는 땡초.
이거 땡초입니다.
네, 저도 땡초.
맛이 진짜입니다.
오, 땡초. <laughs> 맛있어요?
예.
음, 음.
어, 땡초는 많이 안 맵나?
음, 알싸합니다.
얼싸합니까? 음, 와, 진짜. 야, 좀 많이 맵네.
음, 음.
근데 양념 자체가 진짜 맛있네.
음, 진짜 맛있네.
음, 간장 베이스인데 끝맛이 엄청 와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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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맛있다. 이거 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 음, 어, 맛있을 것 같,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는 드시면 진짜 안 될 것 같고. 아, 맛있네요. 와.
나는 엄마는 더 맛있는데.
<laughs> 근데 원래 제가 좀 솔직히 저는 프라이, 프라이드 좋아하거든요. 양념 별로 안, 아, 뭐 좋아하긴 하는데 프라이드를 훨씬 더 좋아하는데 이건 또, 어, 저 솔직히 프라이드 먹고 싶었는데 저희 가족들 때문에 이거 시켰거든요. <laughs>
다수결의 원칙으로 인하여.
아, 맛있네요.
음,
음, 맛있다. 어, 맛있습니다, 진짜. 와, 근래에 먹었던 통닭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네요.
음.
음, 음,
엄마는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어, 치즈볼. 근데 역시 우리 가족도 다 초딩 맛이라 가지고, 자, 치즈볼.
치즈볼. 어, 치즈볼 좋아합니다.
네, 드셔보세요.
음, 맛있다.
어, 맛있어?
음, 음.
맛이 좋아요.
그러니까 모짜렐라 치즈는 아니고 크림치즈.
음, 속에, 속에 크림이 많이 들었네.
크림치즈.
음.
음,
속에 크림이 많이,
크림치즈입니다. 늘어나는 모짜렐, 모짜렐라 치즈는 아니고 크림치즈 약간 달짝지근한 약간 약간 연유 소스 같은 거?
음, 크림치즈.
이런 거 뿌려져 있어갖고 <clears throat> 단짠이죠.
아, 음, 단짠.
음.
음.
겉에는 바삭바삭바삭하네. 겉에가.
아, 네.
그러니까 속에 치즈가 많이 들고 겉에는 바삭바삭해가지고 부드러우면서도 맛이 좋아요.
맛있죠, 뭐.
음.
음, 예, 예.
먹어봐. 아직도 먹어봐. 맛있다.
어, 가족, 가족분들이, 가족들이 전부 다, 다 두 분이 다 맛있다고 하셔서 정말 다, 다행이네요. 오늘 이 가게는 저희 누나가 고른 가게입니다. 어, 뜨거. 뜨거운 거 잘 못 먹으면서 저는 매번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아유, 또, 제 버릇이 꼭 웬만한 거는 한 번에 다 먹거든요.
맛있다, 이거.
그러다 꼭 입천장 다 뒤는데 오늘도 또 그럴 뻔했네. 음, 야, 맛있네.
음. 음, 그래.
어, 응?
이거 감자가 섞였네.
감자가 찢어졌으니까.
음.
치즈볼이
음, 살을 많이 먹으면.
진짜 단짠이네요. 짠까지 있네.
음.
진짜 짭조름한 뒷맛도, 오, 괜찮다.
음.
자, 저는 이번에는
의성 마늘 간장치킨.
의성 마늘 간장 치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도 맛있네요. 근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 아, 땡초 간장 치킨이 의성 마늘 치킨에서 매운맛이 더 가미된 딱 그런 맛 같아요.
와. 땡초. 음.
이것도 뭐 진짜 맛있는데 굳이 먹으라면은 땡초 간장 마늘 치킨 먹겠습니다.
음. 땡초가 임팩트가 세긴 하다.
네. 음, 맛있네.
나는 이것도 맛있는데? 간장.
음, 맛있지.
음, 맛있어요. 맛있는데 <laughs> 뭔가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네, 얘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왜 보면 반반 치킨.
음. 고추만 먹었을 땐 그렇게 안 매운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맵지?
음.
음,
땡초만 먹었을 때는 별로 안 매워서 이게 어디서 나오는 매, 매움이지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면은 뭔가 고춧가루 같은 게 뭔가 양념이 좀 버무려져 있습니다.
음. 아, 아, 맞, 아, 맞네, 맞네.
음, 음.
크, 역시 저희 누나가 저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잘 보네.
뱀.
눈썰미가 있죠.
눈썰미가 좋네요.
그러면요, 내가 니, 당신보다 두 살이나 더 먹었는데
아, 또 여기서 꼰대 기질 나옵니다, 또.
잘해라고.
네. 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두리둥실 짜자장 짱.
두리둥실은 갑자기 왜.
안 맵나?
음, 입속으로 잘 들어갔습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맛있는 치킨 잘 먹고 왔습니다. 달거나 짜거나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는 밸런스가 정말 좋은 치킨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기름지지 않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알싸하고 기분 좋게 매운 땡초 치킨 추천드립니다. 단짠이 좋은 치즈볼도 함께 시켜 드셔보세요. 가게 위치와 정보는 더보기란 링크 참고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